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이비 종교 카르텔 사망에 이르게 한 뒤에 강제로 장기를 매매한 흔적이 발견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비 종교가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 카르텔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주놈이 결국에는 많은 신도들을 세뇌시킨 다음에 가스라이팅하고 세뇌와 공포를 통해서 심리적 지배 상태에 이른 정황에서 사망에 이르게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어떤 물질을 먹으면은 에, 그러면은 뭐 천국에 갈 수 있다, 뭐 만병통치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또한 에, 결국에는 굶어야지 예수를 만난다, 이런 식으로 에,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만들어 놓고 강제로 장기를 적출해 가지고 매매한 흔적이 발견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그럼에도 에, 지금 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침묵하고 있어요. 침묵. 네, 그래서 이 카르텔이 어디까지 에, 뻗어나갔는가? 공무원, 뭐 대학 에, 뿐만 아니라 검경, 에, 그리고 법조계 어디까지 에, 뻗쳐나갔는가? 우리가 철저하게 추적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이 파이낸셜 뉴스에서 보도했는데요. 예수 만나려면은 굶어라. 이 사이비 종교가 시신의 장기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강제로 장기 매매의 흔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이런 얘기가. 결국에는 이 사이비 종교들이 무시무시한 거예요. 신격화를 시키는 거죠. 이 교주를 신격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는 가스라이팅, 심리적 지배에 들어가기 위해서 세뇌와 공포로 계속 심리 지배 계획을 세우고 심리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거죠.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에, 이 굶어야지 예수를 만난다. 그러니까 여기에 그냥 빠져있는 자들은 이 사망에 이르는 것도 모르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 교주의 사기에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 이 죽음 사기에 넘어가서 결국에는 죽게 되면은 강제로 장기를 매매해 버리는 거죠. 또 이 어떤 교주들을 보면은 신도들을 죽게 한 다음에 재산을 갈취하는 경우도 되게 많죠. 네, 이거는 사회적 약탈이다라는 거예요. 이 사회가 집단으로 이 사이비 종교들이 뭐 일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삼십만 명 형성이 돼가지고 교주를 지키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각종 법조 카르텔, 검경 카르텔, 공무원 카르텔, 사회 곳곳에 카르텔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의 이익을 나눠먹기 형태로 움직이고, 결국에는 종교 사기도 모자라 가지고 이러한 강제 장기 매매를 한다. 이거 굉장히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양심의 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을 충분히 저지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 수 없는 그러한 죽음들, 의문이 가는 죽음들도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이비 종교 카르텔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 사이비 종교가 어떻게 법조 브로커들을 움직이고 있는가, 그리고 검경 브로커들, 또 공무원 브로커들을, 공공기관 브로커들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여기를 추적을 해야 한다. 네, 이런 것들을 언론방송이 정의롭게 함께 나서야 된다. 그리고 많은 제보를 여러분들이 해주셔가지고 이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를 몰락시키고 대한민국에서 발을 못 붙이게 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